예, 네 번째 문제, 정당방위에 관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정당방위는 형법 이십일 조에 규정되어 있죠. 그래서 어, 핵심적인 쟁점은 현재의 부당한 침해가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을 방위하기 위한 행위냐 아니냐, 상당한 이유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들이 쟁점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문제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 경찰 특공대 문제에서 좀 뽑았습니다. 정당방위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역시 판례 문제고요. 자, 일, 이, 삼, 사 이렇게 돼 있고, 어, 끝자리 보니까 정당방위에 해당한다. 여기도 정당방위에 해당한다. 정당방위에 해당한다. 정당방위에 해당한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정당방위가 되느냐 안 되느냐 여기에 관한 문제고, 일 번은 보니까, 어, 남편의 변태적 성행위 뭐 이런 얘기가 나와 있고, 어, 이 번은 검사가 이제, 에, 변호사와 뭐 싸움 문제 이런 것들이고, 삼 번은 불심검문을 받고 뭐, 어, 현행범으로 체포되니까 뭐 어떻게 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사 번 역시 현행범 체포와 관련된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정당방위가 뭔지 알아야 되겠죠. 정당방위는, 어, 이 현재의 부당한 침해, 현재의 부당한 침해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여기 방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날 때리려고 그러는데 나도 받아치는 거죠. 그래서 방위하는 행위 에, 인데, 그래서 방위 행위에 사회적 상당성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와 같은 조건이 다 구비가 되면 이 방위행위, 이 자체가 위법성이 조각돼서 형사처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침해는 부정이죠. 그러니까 저쪽에서 나를 공격하는 행위는 위법하거나 부당해야 됩니다. 근데 위법성이 조각되니까 나의 그에 따른 방해 행위는 정의 관계, 나는 적법한 것이죠. 이런 관계가 있는 것이 정당방위가 되는 것이죠. 어, 이십일 조 조문을 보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현재의 부당한 침해로부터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을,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을 방위하기 위하여 한 행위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는 벌하지 아니한다 라고 해서, 이 벌하지 아니한다는 개념은, 어, 위법성이 조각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방위 행위가 그 정도를 초과했어요. 정도를 초과한 경우, 어, 정황에 따라 그 형을 감경하거나 면제할 수 있다. 임의적 감면이죠. 자, 그래서 정도 초과, 이거는 이제 과잉방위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정당방위, 정도 초과 과잉방위는 임의적 감면이다. 이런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문제를 풀어보면요. 일 번 문제입니다. 이혼 소송 중인 남편이 찾아왔대요. 그리고, 어, 이 가위로 폭행하고 변태적 성행위를 강요하는데 격분하여 처가 칼로 남편의 복부를 찔러 사망에 이르게 했다. 이것이 정당방위에 해당하느냐 안 하느냐, 이것이 이제 문제인데, 요즘 이제 가정폭력과 관련된 문제죠. 자, 이게 이천일 년도 대법원 판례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여기까지는 어, 그대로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내용이고, 방금 전에 들어서, 자, 이것이 이제 대법원에서 어, 얘기하는 것인데, 그 행위는 방위 행위로서의 한도를 넘었다 이거죠. 한도를 넘었어요. 예, 그래서 사회 통념상 도저히 참을 수 없다. 용인될 수 없다. 아, 그래서 정당방위 또는 과잉방위에 해당하지 않는다. 자, 정당방위나 과잉방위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형사처벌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당방위에 해당하면 좋은 거예요. 어, 피고인 입장에서 무죄로 떨어지니까. 과잉방위에 해당하면 어, 무죄는 아니지만 예, 경하게 처벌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당방위나 과잉방위에 해당하면 좋은 것인데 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것이니까 유죄 판결을 그대로 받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에, 뭐 요즘 이 여성분들의 인권의 입장에서는 뭐 적절하지 않은 판례로 생각이 되지만 당시에는 이와 같이 대법원에서 판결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검사가 검찰청에 자진 출석한 변호사 사무실 사무장을 합리적 근거 없이 긴급 체포를 하자 그 변호사가 이를 제지하는 과정에서 위 검사에게 상해를 가했다. 이것이 정당방위에 해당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이제 논점인 것이죠. 자, 이것도 역시 이천육 년도 판례, 대법원 판례인데, 어, 그냥 이제 문장만 봐서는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예, 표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면, 이 변호사가 검사실에 찾아와서, 어, 찾아와서 이제 항의를 하는 장면이죠. 변호사의 조카, 예를 들어 A라는 사람을, 어, 이 불법으로 체포하려고 합니다. 불법으로 체포하려고 하니까 검사가, 그래서 이 변호사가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이잖아요. A를 위하여, 어, 검사를 상해를 가한 거죠. 검사에게.
이 여검사였거든요. 여자 검사를 때렸습니다. 이와 같이. 그래서 진단서를 끊어왔고 검사가. 그래서 이와 같은 상해를 발생했는데, 상해를 발생한 행위는 말하자면 공무집행방해를 한 것이죠. 검사는 공무집행방해를 했다고 해서 형사입건을 한 것이죠. 그리고 상해니까 상해죄, 공무집행방해죄도 있고 상해죄도 있고 두 가지에 해당하지 않느냐라고 해서 어 뭐 일 심, 이 심, 삼 심을 거쳐서 대법원까지 올라간 사건인데, 자, 법원에서는 판결하기를 공무집행방해는 구성요건 해당성이 조각된다. 왜냐하면 적법한 공무를, 공무, 공무를 집행하는 그와 같은 공무원을 폭행 또는 협박해야 되는데 이 경우에는 적법하지 않다 이거죠. 불법이라 이거죠. 불법. 그래서 어, 공무집행방해 구성요건의 해당성이 에, 해당하지 않으니까 조각시켜서 무죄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상해를 가한 부분, 이게 이제 쟁점이 될 수 있는데, 그러면 상해는 유죄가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죠. 검사 측에서는. 근데 이 상해는 지금 이 판례에 의해서 위법성이 조각된다. 정당방위다. 이렇게 봤습니다. 자, 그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검사가 참고인 조사를 받고 있는 줄 알고 어, 검찰청에 자진 출석한 변호사 사무장, 이게 조카거든요. 변호사의 조카. 합리적 근거 없이 긴급 체포합니다. 긴급 체포하자. 자, 이게 불법 체포라는 겁니다. 변호사가 이를 제지하는 과정에서 검사에게 상해를 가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정당방위에 해당한다. 정당방위에 해당하니까 어, 이 경우에 이제 무죄가 떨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변호사가 무죄 떨어진다 이겁니다. 무죄. 자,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경찰관의 불신검문을 받아 운전면허증을 교부한 후 경찰관에게 큰소리 욕설을 하였는데 경찰관이 피고인을 모욕죄 현행범으로 어, 체포하려고 하자 어, 피고인이 반항하면서 경찰관에게 상해를 가한 행위는 정당방위에 해당한다. 자, 이거 앞에서 여러분 봤지만 대부분 다 뭐 경찰을 폭행하든지 검사를 폭행하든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이게 폭행이라면 공무집행방해로 끝나겠지만 이게 상해 이상, 그러니까 진단서를 끊어오게 되면 이 공무집행방해와 상해의 상상적 경합으로 가게 되고, 대부분 만약에 이와 같은 경찰이나 검사의 행위가 불법이라면 이 공무집행방해죄는 구성요건 해당성 조각, 상해죄는 정당방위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논점이 되는 것입니다. 역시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어, 이천십일 년도 오월 이십육일 자, 서-, 서교동 빌라에서 경찰관이 이제 검문하던 그런 사건이죠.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 판례를 이해하려면 이 운전면허증을 교부한 후 이걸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어떤 불심검문 대상자가 경찰관에게 운전면허증이나 주민등록증, 신분증을 제시했다면 불심검문을 이행한 것이죠. 그러니까 불심검문에 대해서 질문에 답변을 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경찰관으로서는 그 사람의 신원을 알 수 있으니까, 아, 그 예컨대 현행범 체포의 요건이 이 구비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현행범 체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주거가 일정하고 그리고 도주 우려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차후에라도 계속해서 수사를, 어, 하려고 하면 그 인적 사항을 가지고 경찰로서는 수사를 할 수 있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어, 그와 같은 것을 이해를 하고 이 판례를 여러분들 읽어보셔야 됩니다. 자, 이 경우에 피고인을 체포한 행위는, 에, 적법한 공무집행이라 볼 수가 없고, 따라서 이제 불법 체포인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피고인이 체포를 면하려고 반항하는 과정에서 상해를 가한 것, 이것은 불법 체포로 인한, 에, 그 신체에 대한, 에, 현재의 부당한 침해. 이거 뭡니까? 우리 이십일 조에, 에, 있는 구성요건을 얘기하는 거죠. 현재의 부당한 침해에서 벗어나기 위한 행위로서 정당방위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어, 이, 이와 같은 경우에 경찰관을 폭행하더라도 상해도 무죄다 이거죠. 공무집행 방해도 무죄고. 자, 이와 같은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사 번입니다. 현행범인으로서 요건이 갖추, 갖추고 있었다고 인정되지 않는 상황이죠. 인정되지 않는 상황에서 경찰관들이 에, 동행을 거부하는 자를 체포하거나 강제로 연행하려고 하여 그 체포를 면하려고 반항하는 과정에서 상해를 가한 행위는 정당방위에 해당한다, 안 한다. 이게 이제 논점인데, 자, 여기서 보시면 항상 여기도 상해지 않습니까? 공무집행 방해 자체는 불법 체포라면 이미 그거는 무죄인 것이고, 다음에 다시 논의되는 것은 상해가 과연 정당방위냐 안 되느냐. 이것이 이제 두 번째 논점인 것입니다. 항상 앞 삼 번도 마찬가지고 이 상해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앞에 보면 여기 에, 현행범이 아닌 사항입니다. 동행이죠. 그러니까 경찰은 현행범 체포를 못하니까 임의동행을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임의동행은 말 그대로 임의동행입니다. 그러니까 그 대상자가 어, 그 나는 가기 싫다 이러면 경찰관으로는 어쩔 수 없어요. 어, 그걸 억지로 강제로 끌고 가면 강제 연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걸 억지로 끌고 가다가 어, 경찰관이 폭행을 당하거나 상해를 그 당했다. 이러면 어, 이 불법 체포 상태니까 역시 공무집행방해죄 무죄. 그리고 상해도 정당방위로 봐서 역시 무죄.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순찰차 조수석 발로 찬 사건을 어, 이 문제화시킨 것인데, 임의 동행을 거부하는 자를 뭐 체포하거나 강제연행하려고 했다면 에, 적법한 공무집행이라 볼 수 없다. 그래서 따라서 어, 이와 같은 에, 이 상해를 당한 행위는 정당방위에 해당한다. 이렇게 에, 판결을 내린 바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일, 이, 삼, 사 이제 다 봤죠. 그러면 답은 일 번이 되는 것입니다. 일 번. 그래서 변태적 성행위의 격분해서 남편을 사망에 이르게 한 거, 정당방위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자, 우리 그러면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당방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현재 부당한 침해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에 대한 방위하기 위한 행위로 상당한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상당한 정도를 만약에 초과했다면 그건 과잉방위가 될 뿐 정당방위가 되지는 않습니다. 과잉방위는 이제 임의적으로 감면하는 정도의 효과가 있는 것이고요. 자, 이상 정당방위에 관한 문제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